저는 정은찬입니다. 어, 일기 훔쳐보는 거 좋아하시잖아요. 그래서 저는 정은찬입니다. 장신대에서 현재 신약학을 가르치고 있고요. 바울과 일 세기 교회 공동체를 연구하고 있습니다. 저는 특별히 사람 냄새나는 이야기, 그리고 평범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좋아해서 그런 쪽을 중심으로 해서 일 세기 교회, 초기 교회를 연구하고 있습니다. 바울을 조금 친근하게 소개를 하고 싶었습니다. 우리가 바울을 생각할 때 위대한 인물, 그리고 어려운 신학자라는 이미지가 있어요. 그것도 하나의 이미지겠지만 바울은 입체적인 인물이거든요. 바울은 목회자이기도 하고 고뇌하는 선교사이기도 했고 또 평범한 한 사람이기도 했거든요. 그런 모습을 조금 소개해드렸으면 좋겠다 싶었는데 일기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옛날부터 이제 일기를 써왔기 때문에 일기는 사실 이제 속마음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바울의 속마음은 어땠을까 항상 궁금했거든요. 그래서 이 책을 쓰면서 바울의 목회자로서의 갈등, 고민, 감정들을 한번 담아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기라는 장르를 선택했고요. 그리고 바울을 조금이라도 독자들이 친근하게 다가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어, 일기 훔쳐보는 거 좋아하시잖아요. 그래서 바울의 일기를 살펴보면서 한번 바울을 조금 낯선, 먼, 그리고 위대한 인물보다는 우리와 가까운 친근한 인물로 느껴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 책은 사도행전 십육 장과 십칠 장을 중심으로 다루고 있고, 그와 함께 바울 서신 중에서 빌립보서와 데살로니가 전서를 함께 다루고 있습니다. 어, 이것을 선택한 이유가 있는데요. 어, 바울의 선교 여정은 그 이전부터 이제 시작되었죠. 그런데 바울을 조금 입체적인 인물로 묘사하고 싶은데 그러면은 자료가 많아야 하거든요. 근데 일 차 선교여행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사도행전 말고는 자료가 없어요. 근데 이 차 선교여행으로 들어가면서 바울의 다양한 편지들과 함께 사도행전을 읽을 수 있어서 조금 더 입체적인 바울을 그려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십육 장부터 시작되는 이제 바울의 방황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바울의 방황이나 내적인 고민을 드러내는 데 있어서 이 십육 장, 십칠 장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이 말씀 구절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네, 부족한 능력으로 글을 쓰게 돼서 좀 부끄러운 마음이 좀 있고요. 어, 그렇지만 이 글에 어, 조금 말랑말랑한 바울, 어, 말랑말랑한 바울의 목회와 선교 이야기를 담아내 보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이 촉감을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제가 알고 있기로는 아이브이피에서 북토크도 뭐 계획하고 계신다고 하니까 혹시 그때 또 만날 수 있으면 또 자세한 이야기를 또 하면서 또 교제하는 시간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